무슨 생각해 우리 똘망이? 어? 치지야 치지. 누구 친구들이 동료들이 실례실례합니다 해놓은 거. 아, 진짜 너무 춥다. 얼마나 바람이 내 흔들렸는고 판넬이 다 잘라졌어. 여우야. 아이고, 그렇지. 그렇게 뜨거운 물 먹어주면 내가 좋지. 잘했어. 응, 따뜻해. 뭐 안에도 뜨거운 물 두 그릇 해놨어. 눈치 볼 것도 없어. 너희 집이 다 하고 먹어. 우리 집에 와서 사람 보면서부터 다 곱게 생각해. 하면 싫어. 여우도 얼른 먹고 순심이도 먹고 춘기 얼른 싸게 들어가. 지도하기 춥다. 엄마, 단풍이 너는 어디서 오냐? 집에 없더만. 띠롱이하고 달래밖에 없더라. 아이고 세상에 거가 집이다고 찾아 들어간 거 보면 참 용여. 안 가르쳐줘도 똑똑해. 올 여름에는 내가 연구를 해갖고 전분을 닫아주고 문 밑에를 어떻게 잘라서라도 기현이 너희들 들락콩 하는 문을 만들어 줄게. 그러면 덜 추울 거야. 문을 닫으면. 결국 너희들 집으로 주기로 맘먹었으면은 내가 양보해야지. 잠깐 했는데도 콧물이 질질 나온다. 야. 얼른 묵고 들어가. 얼른 얼른. 나만 보지 말고 들어가. 나 보고 있으면 뭐 나올 거 하나도 없어. 안에 밥 몽땅 부숴놨고 저녁에 와서 먹을 애기들 거 부숴놨고 뜨거운 물도 안에 해놨으니까 들어가서 먹고 자. 무조건 박스 해놓으면 들어가라고 해놨는데 쑥쑥 들어가긴 하네. 아이고 우리 똘망이 개구장이. 진짜 춥다. 너무 춥다. 그래도 겨울 잘 넘겼으니까 이 꽃샘추위만 잘 넘기면. 띠렁이도 나오네. 그러면 또 달래도 나올 것이고. 순덕이가 안 보이던데.
시시를 한번 돌려봐야지. 추워서 이불 속에 콕 처박혔니라고. 누구 왔다 간지를 모르겠네 오늘은. 장미도 둔이도 안 보이고 낯선 양애들도 안 보이고. 밤이면은 시커먼 거 치즈는 아마 꼬리 잘린 애들하고 꼬리 잘린 애하고 저 밑에 집에 공주네 자식들이 왔다 가는 것 같아. 걷어주시기는 해도 밥을 나만이로 넉넉히 안 주니까. 너희 먹는 밥이 한 주먹이나 되게 주더라고. 그래도 가시네가 거기 간 뒤로는 나를 아는 체도 안 하고 저를 구조해준 나를 안면 못 산다니까. 언제든지 배고프면 오라고 해도 안 와, 안 와. 참. 그렇지. 그리고 밥 먹고 따심을 먹고 가서 자. 아, 또 얼굴 춥다. 코백이 춥다. 얼굴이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데. 응? 띠롱이 어디로 갔대? 이쪽 방으로 넘어가 보는 것 같다. 그러면 어디로 가는 곳이 시커먼 놈이. 따. 지도가게도 불어 제끼는 바람이 좀 오후된 게 좀 점점하노. 입이 온다, 입이 얼어. 아니 안 춥냐? 아무리 털코트 입었다고. 응, 옷 입어도 춘디. 이제 딱 또 싹 몰고 나가야지 또. 개 조심해. 다라이 밑에 한번 들어가고. 저 집이가 개 새끼가 두 마리인 줄 알았더니 세 마리더라고. 그러면 다섯 마리에다가 조심해야 돼. 원이가 안 보이는 이유가 있어. 그래서 한번 그날 저기를 한번 내가 추워도 퇴근해갖고 차 놔두고 한 바퀴 삥 돌아서 그 짝으로 와봤어. 혹시나 해서 이피처럼 혼자 죽어있나 하고.
다행히 그런 건 흔적은 안 보이는데 그래도 여기 개들이 많이 돌아다니니까. 엄지 안 보이지, 똑띠 사라졌지, 룩이, 량이, 핑코, 점례. 나 이사 왔었을 때 여기서 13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 빈집에 터줏대감 점례 할머니가 지금 작년 여름부터 안 보이지. 다 사라졌어도 점례는 있었는데 점례도 안 보이지. 까꿍 까꿍. <laughs> 똘망아 까꿍. 애교쟁이 까불쟁이 장난꾸러기 잘생긴 우리 이삐 자식. 쟤는 누구 자식인지 굴러와서 눌러 살고 야도 여기 순심이도 아마 채플린 자식인 것 같아. 여우하고 언니도 즉 엄마 독립당해갖고 저기 골목 하숙에서 눌러 살다가 고기 한 점 사료 한 주먹 하더니 눌러 산 지가 2년이 넘었으니까. 네, 잘생긴 시도 시루. 참 고양이 장면가들 대단이야. 남자하면 시도 여자하면 시루. 아, 하늘 봐봐봐. 감기 걸린 뒤 또 들어가야 쓰겠다. 그래서 감기로 아주 혼났는데 감기에다가 아이고 참말로 살다 살다 이제 별로야. 자작이 다 붙어서 토사강난에다가 안 죽고 살아난 거 보면 감사해야지. 우리 시도도 골 보는 남자구나. 아직도 남잔지 여잔지 쟤는 알 수가 없어. 난 남잔 줄 알았어 여자거. 근데 모르겠어. 시도야.
바람이 장난이 아니다. 우리 집은 막내 따라서 거울 보는 애들이 참 많아. 지붕 위에 살고 거울 보고 교육이 그래서 중요한 거야. 사람이나 짐승이나. 올바르고 곱게, 곱게 살자. 싸우지 말고 평화롭게. 알았지? 사랑하면서. 착하니까 오는 고양이 낯선 고양이 으르렁거리면서 밥 먹으러 와도 다 봐주지. 다 받아주고. 순심아 들어가 춘게. 여우야, 너 여집 가장이니까 얼른 싹 닫고 들어가. <laughs> 우리 똘망이 봐봐. 아이고 이쁜 놈, 아이고 이쁜 놈. 얼른 싹 들어가.